중국 역사상 최초이자 마지막이었던 여자 황제가 딱 한 명 존재했습니다. 그 여자 황제는 바로 당나라의 측천무후인데요. 중국인들도 얼마나 크게 되었는지 그녀 이후로 다시는 여자 황제가 없었던 이유가 있었죠. 수많은 남자 황제가 하던 것 이상으로 막장이었는데 심지어 매우 매우 문란했었던 것입니다. 남자 황제가 문란한 건 많이 봤었는데 여자 황제가 문란하다고? 네, 맞습니다. 측천무후는 수많은 남자들과 매일 밤 그 짓거리를 했었던 거죠. 오늘은 삼천 명의 남첩과 매일 밤 극락으로 떠났었던 측천무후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측천무후의 본명은 무조로 그녀의 아버지는 유명한 목재상이었는데요. 수양제가 폭정을 일삼았던 시기에 대규모 토목공사를 했었는데 그때 그녀의 아버지는 제대로 로또 맞았었죠. 그런데 측천무후가 어릴 때 그녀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게 되고 순식간에 집안이 폭삭 망해버렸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거라고는 전국에 소문날 정도의 아름다운 미모였었죠. 지금이나 과거에나 인구 하나는 엄청나게 많았던 중국에서 소문날 정도의 미모였다는 것은 진짜 장난 아니게 예뻤다는 것인데요. 때마침 육백삼십육 년 당태종의 황후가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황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전국으로 수소문을 하게 됩니다. 이때 측천무후가 그렇게나 예쁘다는 소문을 듣고는 당장 그녀를 궁으로 불러들였고 한눈에 뿅 가버린 당태종은 바로 측천무후를 후궁으로 삼으며 무시성의 예쁜이라는 무미랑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순간에 황제의 후궁이 된 측천무후는 고작 열네 살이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열네 살의 측천무후는 이미 또래들과 남달랐습니다. 절세미녀의 가면 뒤에 아주 더러운 성격을 숨기고 있었던 것이죠. 어느 날 궁궐에 새로 들여온 말이 하도 사나워 아무도 길들이지 못하고 있었는데 측천무후가 세 가지 방법을 당태종에게 말하는데요. 우선 쇠막대기로 때려서 기를 죽이고 그래도 안 되면 철퇴로 후려쳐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해도 말을 듣지 않으면 그냥 모가지를 따버리면 그만입니다. 그 말을 들은 당태종은 얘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싶었을 것 같은데요. 아무리 후궁이라지만 고작 열네 살짜리 아이의 말에 나올 법한 멘트가 아니었던 거죠. 그렇게 측천무후의 싹수 노란 걸 봐버린 탓일까요? 이후로 당태종은 그녀를 멀리하게 됩니다. 남편이 무슨 이유로 자신을 멀리하는지 알지 못한 채 매일 밤을 홀로 외롭게 지내던 어느 날 큰 사건이 터지게 되었죠. 당태종이 병에 걸려 앓아누웠다는 소식을 듣자 그의 아들이 놀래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황태자는 방문을 열자말자 아버지 옆에서 병간호하고 있던 측천무후를 보고 뿅 가버린 것이죠. 어렸을 때도 절세미인으로 소문이 자자했었는데 성인이 된 측천무후는 얼마나 더 예뻐졌을지 상상이 안 될 정도긴 하네요. 분명 아버지의 후궁이라 어떻게 하지는 못하고 속으로 그녀와 상상의 나래를 펼쳤을 겁니다. 그런 마음이 통했던 것일까요? 이후에 당태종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황태자는 황위에 오르며 고종이 되었습니다. 고종은 황제의 권력으로 어머니인 측천무후를 당장에라도 취하고 싶었지만 그 당시에는 황제가 죽으면 후궁들은 모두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가야 했었는데요.
그렇게 측천무후는 머리 밀고 감업사에 들어가 비구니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측천무후를 도저히 잊을 수 없었던 고종은 감업사로 찾아가 그녀를 궁으로 데려와 후궁으로 삼아버렸죠. 궁으로 다시 돌아온 측천무후는 눈치 하나는 또 빨라서 누구한테 아부하면 되는지 스캔부터 쫙 하는데 황후 왕씨와 후궁인 소숙비와 앙숙인 것을 금방 캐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황후 왕씨의 비위를 끝내주게 잘 맞춰주면서 왕씨에게 인정받게 되었고 황후 라인에 올라타는 데 성공하죠. 이후 왕씨와 측천무후의 맹공격을 받은 소숙비는 결국 폐위당한 후 죽게 되는데 죽어가면서 측천무후에게 나는 다시 태어난다면 고양이로 태어나겠다. 그래서 쥐로 다시 태어난 너를 물어 죽일 것이다. 라고 저주를 퍼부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독하게 했으면 황후 왕씨가 아닌 측천무후에게 그런 말을 했을까요? 이렇게 독한 측천무후의 다음 계획은 황후를 제끼는 거였죠. 당태종 때와 다르게 당고종과는 금술이 좋았기 때문에 첫 딸 안정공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황후 왕씨는 측천무후의 처소를 찾아 안정공주를 보고 돌아갔는데 갑자기 멀쩡하던 아기가 죽어버린 것이죠. 사실 측천무후가 황후를 제끼기 위해 자신의 어린 딸까지 이용한 것인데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 말종이네요. 아무튼 측천무후는 고종에게 달려가 황후 왕씨를 모함했고 개빡친 고종은 곧바로 황후를 폐위시켜 내쫓아버렸습니다. 열네 살에 궁에 들어온 그녀는 십육 년 만에 황후의 자리까지 오르게 된 것이죠. 황후가 된 측천무후는 본격적으로 횡포를 부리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실세였던 신하들을 죄다 죽이거나 귀양 보내버렸고 황태자였던 이충에게 온갖 죄를 뒤집어 씌워 폐위시켰죠. 그러고는 자신의 첫째 아들을 황태자로 삼아버렸는데 이 첫째가 소숙비의 딸들을 살뜰히 챙겨주면서 시집까지 보내려 한 것 때문에 측천무후가 빡쳐서 독살해버렸습니다. 이후 둘째가 황태자에 책봉되었지만 태생의 문제도 있고 여색을 너무 밝힌다면서 그냥 폐위당해버렸죠. 자신의 말을 제일 잘 따르던 셋째를 황태자로 삼았고 얼마 안 돼서 고종이 죽어버립니다. 그렇게 셋째가 중종으로 황제가 되었고 그녀는 황태후가 되었죠. 그런데 믿었던 셋째마저 황제가 되고 나서 지 마음대로 친정의 권력을 넘겨주려 하다가 측천무후한테 딱 걸려 삼 개월 만에 잘리게 됩니다. 측천무후는 막내 아들을 허수아비 황제로 올려놓고 모든 권력을 장악해버렸습니다. 여자 한 명 때문에 나라 돌아가는 꼴이 말이 아니게 되자 여기저기에서 반란이 일어났는데 오히려 측천무후는 순식간에 반란군을 진압해버리고 반대파들을 모두 처형시켰죠. 주변의 모든 적을 없애는 데 성공한 측천무후는 문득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요. 모든 세상이 자신의 발 아래 있는데 여자인 나도 그까짓 황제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었죠. 그렇게 해서 반강제적으로 막내 아들 스스로 제위를 어머니에게 넘겨주게 되었고 측천무후는 육십칠 세의 나이로 최초의 여황제가 되었습니다. 국호를 주로 바꾸고 수도도 장안에서 낙양으로 옮기면서 전부 다 갈아엎어버렸죠. 훗날 이 시대를 그녀의 성인 무와 국호인 주를 따서 무주시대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젊고 혈기왕성했을 시기에 당태종에게 까이고 독수공방을 오래 했던 탓일까요?
육십이 훌쩍 넘은 나이에 뒤늦게 욕정이 불타올라 주체 못할 정도로 남자를 밝히기 시작했는데요. 신하뿐만 아니라 미소년들을 포함한 남자들을 삼천 명이나 데려와서 매일 불타는 밤을 보냈었죠. 삼천 명이나 남첩을 거느렸으니 하룻밤에도 엄청 많은 수의 남자들과 잠자리를 가졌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지랄맞은 성격의 측천무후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목숨이 달아났었죠. 상식적으로 육십이 훌쩍 넘은 나이에 왕성한 성욕을 해소하려면 평소에 정력 보강에 엄청 신경 썼을 텐데요. 측천무후가 정력 보강을 위해 즐겨 마신 것이 메추리로 빚은 술이었다고 합니다. 이 술은 측천무후의 이름을 딴 무후주로서 오늘날까지 정력에 좋은 술로 유명하죠. 측천무후는 폭정만 일삼고 성욕에 미쳐 살았을 것 같지만 의외로 정치는 또 잘했다고 합니다. 법 강화, 과거제도 개편, 차별 없는 인재 등용, 부정부패 저지르면 사형에 처하는 등 혁신적인 정치를 했으며 그 덕분에 백성들은 배부르고 등 따시게 풍족한 삶을 살 수 있었죠. 그렇다 보니 오십여 년 동안 민란이나 봉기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네요. 세월이 흘러 측천무후가 병으로 건강이 악화되자 때만 기다리고 있던 반대파들이 쿠데타를 일으켰고 측천무후의 셋째 아들이 다시 황위에 오르며 주나라는 멸망하고 당나라로 되돌아가게 되었죠. 다행히 셋째 아들이 극진히 보살펴준 덕분에 측천무후는 여든두 살에 늙어서 죽었습니다. 권력에는 피도 눈물도 없었던 측천무후였지만 정치는 또 잘했다고 하니 오늘날의 악녀와 성군으로 평가가 나뉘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과연 악녀였지만 성군이었을까요? 아니면 성군이었지만 악녀였을까요? 뭐가 됐던 여든두 살까지 해볼 거 다 해보며 천수를 누렸던 최초의 여황제 측천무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